천록담, 천록댐, 미스터트롯 삼 직후 오월 신곡 발표 충격 계획 공개. 대세가 될 준비 완료? 천록담에 대한 열 가지 놀라운 진실. 모두가 잊기 시작할 때쯤 나는 다시 등장한다. 천록담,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남긴 문구. 이천이십오 년 사월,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 믿기 어려운 소식이 속속들이 퍼지고 있다. 미스터트롯 삼 위 감동이 아직 생생한 가운데 한 인물이 조용히 그러나 강렬하게 다시 세간의 주목을 받고 있는 것이다. 바로 그 이름, 천록담, 천록댐. 한때 대중의 시야에서 사라졌던 그는 마치 기다렸다는 듯 오월 중순을 겨냥해 전례 없는 컴백을 선언하며 돌아왔다. 그의 귀환은 단순한 복귀가 아니다. 그것은 예고된 폭풍이자 무대를 뒤흔들 준비를 마친 예술가의 선언이다. 더 이상 신인은 아니지만 그의 전략과 타이밍은 오히려 신인보다 더 파격적이고 대담하다. 미스터트롯 삼 위 열기가 채 식기도 전에 던져진 이 한방은 마치 조용한 호수에 떨어진 커다란 돌처럼 파문을 일으켰다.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타이밍, 아무도 준비하지 못한 스타일, 그리고 철저히 준비된 천록담의 자신감은 지금 이 순간 그를 다시금 트로트 무대의 중심으로 밀어올리고 있다. 누구도 예상치 못한 타이밍, 그리고 무대 뒤에 숨겨진 치밀한 전략. 미스터트롯 삼 위 열기가 채 가라앉기도 전에 천록담은 조용히 그러나 정밀하게 모든 수를 계산하고 있었다. 누군가는 경쟁이 끝났다고 말하던 그 순간 그는 스포트라이트 바깥에서 자신만의 무기를 갈고 있었던 것이다. 음악 관계자 A씨는 이를 두고 이렇게 말했다. 천록담은 미스터트롯 삼 톱 육가 발표되는 시점부터 지금까지 철저히 움직이지 않았어요. 모두가 톱 육에게 열광할 때 그는 단 한 번도 주목받는 자리를 탐하지 않았죠. 오히려 그 틈을 이용해 전혀 다른 방식으로 돌아올 그림을 그리고 있었어요. 이처럼 그의 침묵은 우연이 아닌 선택이었다. 말 없는 시간 동안 그는 음악의 결을 바꾸고 이미지의 방향을 재정비하며 무대 위의 이야기를 다시 쓰고 있었다. 그가 준비한 귀환은 단순한 신곡 발표 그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이건 단순히 돌아오는 무대가 아니다. 이건 한 시대의 분위기를 바꾸려는 문화적 반전극, 그리고 트로트의 새로운 물결을 예고하는 서막이다. 신곡 제목은 과연 초혼의 멜로디일까? 정통 트로트의 현대적 감성을 절묘하게 녹여낸 이번 프로젝트는 그야말로 새로운 장르의 탄생이라 불러도 손색이 없다. 아직 공식 발표는 나오지 않았지만 팬들 사이에서는 이미 초혼의 멜로디라는 제목이 입에서 입으로 퍼지며 기대를 증폭시키고 있다. 이 곡은 단순한 트로트가 아니다. 전통의 리듬을 중심에 두되 그 위에 세련된 이디엠 사운드를 더해 전혀 새로운 감각을 불어넣은 크로스오버 장르로 알려져 있다.
낯설 수 있지만 신선한, 익숙하면서도 이질적인 이 조합은 듣는 이의 귀를 단번에 사로잡을 준비를 마쳤다. 제작진 측은 이 곡에 대해 트로트라는 장르의 경계를 다시 쓰는 시도이자 천록담만이 시도할 수 있는 모험이라고 밝혔다. 이는 단지 하나의 곡을 넘어서 트로트 음악이 얼마나 다양하게 진화할 수 있는지를 증명하려는 도전이기도 하다. 클래식함과 트렌디함이 충돌하는 그 경계에서 천록담은 자신만의 방식으로 새로운 서사를 만들어가고 있다. 그리고 그 첫 문장은 바로 초혼의 멜로디라는 여운 짙은 제목에서 시작되는 것이다. 천록담에 대해 당신이 몰랐던 열 가지 충격적인 진실이 있다. 무대 위에서의 모습만으로는 결코 다 담아낼 수 없는 그의 이면은 그 자체로 하나의 서사이며 예술이다. 우선 천록담이라는 이름은 본명이 아니다. 본명은 박재한, 하늘처럼 넓은 감성, 천, 마음을 녹이고, 록, 이야기를 담는다, 담, 는 뜻의 예명 속에는 그의 음악 철학이 오롯이 녹아있다. 놀랍게도 그는 트로트 가수가 되기 전 인디 록밴드의 보컬로 활동한 이력이 있다. 이천십 년대 초 열정과 자유로 가득한 록 무대에서 그는 외침과 감성의 경계를 넘나들며 음악을 노래했고 그 경험은 지금의 천록담을 완성시키는 기반이 되었다. 게다가 그의 학력은 성악 전공, 클래식의 깊이 있는 발성과 감정을 담는 트로트의 미묘한 감성이 그의 음색에 공존하는 이유다. 그러나 모든 것이 순조롭지만은 않았다. 미스터트롯 일에서 일 차 탈락의 고배를 마신 그는 그 순간을 반성의 시간으로 삼아 자신을 극한까지 몰아붙이며 완전히 새롭게 태어났다. 흥미롭게도 그는 트로트보다는 발라드를 더 좋아하는 사람이다. 실제로 그가 가장 존경하는 가수는 감성 발라드의 대표 주자인 임창정이다. 그의 에스엔에스가 비공개인 이유 또한 특별하다. 진짜 아티스트는 무대에서 말한다 는 철학 아래 그는 불필요한 노출 대신 음악 그 자체로 승부를 건다. 이러한 태도는 그의 삼 년간 방송 출연 전면 거절이라는 행보로도 이어졌다. 오직 음악에만 집중하며 천천히 그러나 치밀하게 자신만의 길을 다져온 것이다. 그가 가장 존경하는 트로트 거장은 나훈아. 천록담은 나훈아를 두고 무대에서 살아 숨쉬는 사람, 그 자체가 예술이라며 무대에 대한 존경심을 드러냈다. 또한 그는 이천이십삼 년 교통사고로 활동이 중단될 위기를 맞았고 한때는 목소리를 완전히 잃을 수 있다는 진단까지 받았지만 기적 같은 회복을 통해 다시 무대에 설 수 있었다. 그리고 이번 컴백의 하이라이트는 단순히 노래만이 아니다. 그는 신곡의 안무와 무대 구성에 직접 참여하며 무대의 모든 요소를 자신만의 감각으로 재창조하고 있다. 이 모든 사실을 종합해보면 천록담은 단지 노래 잘하는 가수가 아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 삶을 노래하고 음악 안에 자신을 녹여내는 진짜 예술가다. 그리고 이제 그가 다시 세상 앞에 나선다. 더욱 단단해진 눈빛과 깊어진 감성으로 잊을 수 없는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줄 준비를 마친 채로 과연 천록담은 진짜 대세로 떠오를 수 있을까?
이 질문은 더 이상 단순한 호기심에 그치지 않는다. 지금 그의 이름은 에스엔에스 실시간 검색어 일 위를 장악하고 있으며 주요 포털 사이트의 트렌드를 연일 뒤흔들고 있다. 그의 한마디, 그의 눈빛, 그의 티저 영상 하나가 나올 때마다 수만 개의 댓글이 쏟아지고 팬들의 반응은 마치 폭풍처럼 빠르게 확산되고 있다. 음악계 또한 긴장하고 있다. 유명 작곡가 김도훈은 천록담의 등장을 두고 이렇게 말했다. 천록담은 단순히 노래만 부르는 가수가 아닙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 이야기를 그리는 예술가예요. 노래 한 곡 안에 인생의 희로애락을 녹이고 관객의 감정을 건드리는 힘이 있어요. 이번 컴백은 단순히 새로운 곡을 발표하는 차원이 아니다. 이건 하나의 흐름, 하나의 시대적 전환점을 알리는 서곡이다. 김도훈은 덧붙여 말한다. 그의 컴백은 유행을 따르려는 시도가 아닌 유행을 만들어가는 움직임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천록담이 서 있습니다. 이제 질문은 바뀌어야 한다. 그가 대세가 될 수 있을까? 가 아니라 이제 우리가 어떤 새로운 물결을 마주하게 될까? 로 말이다. 팬들의 반응은 그야말로 폭발적이다. 이 타이밍에 돌아오는 거 실화야? 천록담 진짜 천재인가? 라는 댓글은 수많은 공감을 얻으며 리트윗과 공유를 타고 빠르게 확산되었고, 미스터트롯 끝났지만 트로트는 이제부터 다시 시작이다 라는 외침은 마치 선언처럼 들려왔다. 그의 컴백은 단순한 팬들의 기대를 넘어서 하나의 문화적 열풍으로 번져가고 있다. 특히 초원의 멜로디라는 제목이 공개되자마자 팬들은 말 그대로 숨을 죽였다. 초원의 멜로디, 제목부터 소름이다. 벌써부터 전율, 이 한 문장이 수많은 이들의 마음을 대변했다. 노래를 듣기도 전에 제목 하나만으로 감정의 파도가 밀려온다는 반응이 쏟아지고 있다. 각종 팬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서는 그를 향한 기대와 설렘이 연일 이어지고 있으며, 천록담의 무대는 감상하는 것이 아니라 경험하는 것 이라는 말까지 등장할 정도로 팬들은 그의 귀환에 깊은 의미를 부여하고 있다. 이제 그의 무대가 시작되기도 전에 관객은 이미 감정적으로 준비를 마쳤다. 천록담이라는 이름 석자는 다시금, 그리고 이전보다 더욱 강렬하게 대중의 마음속에 각인되고 있다. 여러분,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많은 분들과 공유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뵐 테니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